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새벽 주향 날기새 시편 칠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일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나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역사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의 방패가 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의 방패는 우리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어떤 위기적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된다라는 것을, 나는 하나님이 나의 방패임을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의 믿음, 나의 결단으로 이 방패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이 방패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신다는 뜻은 내 믿음과 내 결단과 내 어떤 현, 헌신으로 통해서 방패의 크기나 어떤 방패의 능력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두려워 떠는 이 아브라함에게 방패가 되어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방패는 나의 믿음이나 나의 기도의 어떤 능력이나 어떤 무엇으로 행동이나 어떤 결단을 통해서 방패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나의 무엇으로, 나의 어떠함으로 방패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선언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요, 방패가 되어 준다라고 말씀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그 사-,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사-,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을 실 한 오라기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요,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조카 롯을 구해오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이제 소돔 왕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깊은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뭐냐면 한번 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이 엘람 왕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을까? 어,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옵니다. 어, 가보니까 어떻게 내가 롯, 롯의 목자들과 더불어 다툴 정도로 뭐가 되었다고 거부가 될 수 있었을까? 자, 십이 장으로 가볼까요? 아, 내가 어떻게 지금 애굽 땅에서 애굽 왕에게 안전하게 내가 나올 수 있었을까? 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더 나아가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야, 정말 나를 불러내 주신 분이 정말 누구일까? 이걸 생각하게 됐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신 그때 앞에 있었다는 뜻입니다. 다시요, 믿음의 계산기를 계속 두드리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조카 롯을 구해오면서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오게 되고, 더 나아가서 멜기세덱이 와서 떡을 주고 내가 열의 하나를 드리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아브라함이 깊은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십사 장 가까운 얘기, 어, 내가 어떻게 이 엘람왕, 정말 엄청난 이 전투력을 가진 이 왕과 싸워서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 어, 가까이 또 생각해 보니까 롯의 목자와 다툴 정도로 내가 어떻게 그런 거부가 될 수 있었을까? 그래 맞아. 내가 어떻게 애굽 땅에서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만큼 내 생명이 위태로울 정도였는데 어떻게 안전하게 내가 올 수 있었을까? 그래, 나를 불러내 주신 분이 정말 누구일까?
이 깊은 생각 속에 잠겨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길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이 데라가 만든, 그 아버지가 만든 우상의 힘이 아니구나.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 우상이 아니라 다른 어떤 특별한 존재가 있구나. 나를 인도해 온 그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이 있구나. 이 부르심 앞에 반응하게 된 겁니다. 아, 나를 불러내 주신 분이 있구나. 애굽에서 나를 안전하게 해주신 분이 있구나. 롯의 목자들과 다투는 거 내가 거부가 된 그 하나님이 있구나. 엘람왕과 싸워서 내가 승리할 수 있는 엄청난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구나. 이것을 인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요, 창세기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을 실 한 오락이나 들메끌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길을 생각해 보면서 이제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의 나라, 그 하늘의 유업, 그것을 지금 인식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 내 삶을 지금 지키고 있구나. 그래, 맞아. 하나님이 내 삶을 지금 인도하고 있구나. 보이는 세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래, 맞아. 내가 이렇게 거부가 된 것도 아, 내가 해서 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와 하늘의 유업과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이 사람이 지금 아브라함이 인식하게 된 겁니다. 보십시오. 이 전투를 통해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아브라함이 발견한 겁니다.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 고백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나는 이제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 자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물질을 포기하는 거죠. 자, 보세요. 물질을 포기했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면 이래 거부가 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면 적과의 전투에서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구나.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쉽게 포기한다는 거죠. 믿음의 계산기가 작동되어집니다. 그 결과 하나님만 언제나 옳다는 진리에 반응을 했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래서 믿음의 결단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반응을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는 방패요 상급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잖아요. 다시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인식하느냐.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고 하나님의 유업이 나의 유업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나의 어떤 믿음의 행동, 나의 믿음 어떤 결단, 이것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느냐, 정말 나는 무엇이 중요한지 아느냐, 나는 정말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 자로 살기를 결단하느냐, 나는 정말 하나님 언제나 옳다는 진리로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이 진리가 있을 때 하나님이 나의 무엇이 된다는 거죠? 방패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좀 더 볼까요? 믿음 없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사무엘상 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진영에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투하는 상황에서 사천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천 명이 죽게 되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생각하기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모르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전혀 하지 않고 법궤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법궤가 든든한 방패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나의 도구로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십니까? 하나님이 그냥 도구입니까? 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구합니까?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 말씀을 볼까요? 또 재밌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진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아멘. 여러분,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이스라엘이 먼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했다는 뜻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우려고 나갔다고. 그냥 블레셋은 거기 진쳤을 뿐인데 싸울 의지가 없었다고요. 믿음의 사람, 믿음 없는 사람은요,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 결과 믿음 없는 사람은 잘못된 믿음의 행동을 하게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허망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오늘 시편 칠 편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아주 좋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을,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아멘. 하나님 먼저 인식해야 된다 했잖아요. 제가. 방패는 어떨 때 방패가 된다고요? 하나님을 인식하고 나는 이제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고 하나님 오름 앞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고 하늘의 유업이 나의 유업이 된다 했잖아요. 자, 시편 칠 편 십일 절에 보시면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잖아요. 믿음의 사람은요, 무엇이 중요한지 압니다. 하나님을 정말 인식한다고요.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고 하나님은 마지막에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심을 이 사람이 인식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먼저 싸움을 청하러 갔잖아요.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았다 했잖아요. 그런데 십이 절 보십시오. 십삼 절을 보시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보게 해줍니다. 볼까요? 그가 칼을 가시며, 보이십니까? 그가 칼을 가시며, 아이고 이거 안 보이겠다. 그가 칼을 가시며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라. 잘 보세요. 이 세 가지의 말, 그가 칼을 가시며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그가 만든 불화살들이로다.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은 악한 영의 불화살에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해하십니까? 악한 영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쏜다고 얘기하거든요. 악한 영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기 때문에 에베소서 육 장 말씀에 보면 믿음의 방패를 들고 있으라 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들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라고요? 악한 영의 불화살에서 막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요, 달라요. 악한 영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요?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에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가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게 되죠. 의로우신 재판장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다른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은 우리의 삶 속에 악한 영의 공격을 덜 받고 내가 어떻게 정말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에 집중하지만, 정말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심판 속에 내가, 하나님의 진노 속에 내가 진노를 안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 나는 보혈이 필요한 존재구나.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한 자는 내 안에 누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자는 믿음의 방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하게 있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걸 보시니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진노를 안 내리시는 겁니다. 다시요. 그가 칼을 갈지 않습니다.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지도 않습니다. 불화살을 나에게 집중하지도 않습니다. 왜요? 내 안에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믿음 없는 사람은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고 외적인 것에 집중하다 보니 나의 삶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 바깥쪽에 집중하는 사람은요, 기쁨이 없습니다. 바깥쪽에 집중하는 사람은 감사가 없습니다. 만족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에서 내가 벗어난 그 은혜가 있으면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얘기가 시편 칠 편 십칠 절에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이 십칠 편 십칠 절 내용이거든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는 이 감사가 나옵니다. 왜요? 그 진노에서 내가 벗어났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기쁨이 넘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칼을 갈고 있고 활을 이미 당겨 예비되어 있고 그가 맞는 불화살을 나를 조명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내 안에 있으니 나는 그 진노에서 사랑으로, 심판이 아니라 사랑으로 나를 옮겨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감사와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제가 보기에 주향가족들은 하나님을 방패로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방패의 능력을, 방패를 더 크게 하고 방패가 더 강력한 방패가 되기를 원한다면 더욱 하나님을 인식해야 됩니다. 더욱 외적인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더욱 하나님 언제나 옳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도구로 인식하십니까? 아니면 아버지로 인식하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정말 되십니까? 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진노를 막으실 분임을 정말 믿으십니까? 악한 영의 공격으로 보호를 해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할 때 하늘의 상급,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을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요, 감사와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보호를 경험하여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